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우리가 보통 이제 나무를 심습니다. 나무를 심으면은 어떻게 해서 심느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냐 그러면 토양이에요. 토양인데, 토양이 다 이제 보통 보면은 토양에 보면 여러 가지 토양이 있습니다. 어, 마사가 있는, 음, 마사토가 있고, 그 다음에 양수겹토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뭐 찰흙땅이 있는 이렇게, 예, 배수가 잘 안 되는, 어, 그러니까 황토 땅 같은 이런 땅들도 많이 있고 여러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어, 저는 이제 그 가장 좋은 땅이 어떠냐 그러면 양수 겹토 땅. 그러니까는 어, 마사도 섞였고 점질토도 섞여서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땅들이 가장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마사만 섞여 있는 땅은 보통 보면 물이 금방 빠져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아, 또 금방 또 물을 채워줘야 되는 그런 그 일이 이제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보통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땅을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한번 비춰보세요. 이렇게. 음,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땅은 이렇게 두둑을 만들지 않고 그냥 평지에다가 이렇게 그냥 심었어요. 심었어도 나무 상태는 아주 건강하고 좋죠. 그러면 이 땅은 어떤 땅이냐 그러면 밑에가 아예 밑에는 자갈이고 위에는 이렇게 보면은 어, 어, 마사가, 아, 마사하고 반반 여기 양수 겹토 땅이에요. 그러니까 배수가 참 잘 되는 땅이죠. 그러니까 이런 땅에는 굳이 그 두둑을 채워서 나무를 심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땅에 두둑을 세워줘야 되냐 그러면 배수가 잘 되지 않는 땅, 그러니까 배수가 잘 안 돼서 물 빠짐이 잘 안 되는 땅에는 이렇게 이랑을 지어서 두둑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나무를 심어주는데, 두둑을 어떤 식으로 만드느냐, 간단하게 이렇게 만든다. 아니, 그게 아니고 골과 골 사이를 만들어서 반달 형식에 대한 그런 이랑을 지어서 거기에다가 나무를 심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요즘 가장 좋은 방법이 이랑을 지어서 두둑을 만들어서 심느냐, 아니면 내가, 내가 두둑을 짓지 않고, 어, 자연 배수가 될 수 있도록 내가 인위적으로 만들어 심어라. 그럼 그 말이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땅에다가 골을 파고, 요즘 보면은 이제 보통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의 그런 깊이를 파시고 거기에다 유공관을 묻어서 밑에서 물이 배수가 되도록 해주면 굳이 턱을 지지 않아도 밑에서 배수가 돼주니까 훨씬 낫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어떤 그런 문의가 오면은 이, 이렇게 두둑을 세워서 하는 것보다 두둑을 세워놓으면 작업하기가 힘이 들어요. 기계가 들어가든 뭐가 이렇게 인력이 들어가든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작업하려면 힘들지만은 차라리 거기다 유공관 묻고 거기에다 유공관을 묻어서 심어 놓으면은 그 유공관 자리에다가 나무를 심어서 요 고랑 이 나무 밑에다가 유공관을 묻고 심어 놓으면은 배수가 잘 되겠죠. 그래서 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의 깊이로 땅 밑에다가 배수로에다 거기다 유공관을 묻고 그러고 나무를 심으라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 나무 건강하게 배수 잘 되고 잘 큽니다. 그것, 그것도 안 되면은 그때는 이제 배-, 배수 안 되는 데는 둑을 지어서 반달 형식의 그런 모양으로 두둑을 만들어서 어, 물 빠짐이 잘 되도록 해가지고 심어주는 방법, 음, 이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방법을 사용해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여기, 여기 지금 스프링클러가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점적 호스 여기에 그 제초 매트를 깔았을 때 물이 잘 안 스며들을 수 있으니까 아, 점적 호스를 어떻게 어떤 간격으로 어떤 두께로 하는지 이런 문의들이.
음, 음, 음. 아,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요. 보통 이제 보면은, 어, 마사토에다가, 마사 땅에다가는 점적호수를 하시면 안 돼요. 마사는. 마사는 왜 그러냐 그러면, 마사는 우리 점적이라는 개념이 뭐 어떤 거냐 그러면, 이, 이런 손가락만한 이, 이, 이걸로 이게 가지고 보통은 이제 점적이 보통 보면은 한 십이, 요, 요 둘레가 한 지름이 한 십이 정도 될 겁니다. 십이, 십삼 요렇게 돼서 그 구멍이 뚫려져 있는 거든요. 요 구멍 그 점적 호수에 이십 센티미터 간격의 눈 구멍이 뚫려 있는 거 있고 삼십 센티미터에 뚫려 있는 게 있어요. 그게 가장 짧은 게 이십일 겁니다 아마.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이제 두 줄로 이렇게 쭉 나무 사이에서 이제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제초 매트를 깔았을 때 제초 매트를 깔았으면은 제초 매트 위에다가 점적호스를 까는 게 제초 매트 밑에다 나무를 띄워서 반경 삼십 센티미터 정도에, 그런 유목이었을 때는 삼십 센티미터에 놓고 두 줄로 해서, 어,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거는 점적호스인데, 어, 점적은 떨어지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주로 마사땅보다는, 어, 마사땅이 아닌 곳에다가 그걸 깔아주는 게 좋고요. 마사는 쿨러, 스프링 쿨러 형식으로 해서 물이 지금 이게 지금 쿨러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가 이게 보-, 이게 볼게요. 음. 이게 지금 쿨러 그 형식이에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돌아가면서 여기에서 이게, 이게 돌면서 요 조그만 게 여기에 돌아가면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반경으로 퍼져가죠. 그러니까 이거는 주로 마사토 같은 데다가 이렇게 많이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지금 현재 쿠-, 그 스프링 쿨러 방식에 대한 이런 이, 이 관수 시설을 한 겁니다. 만약에 점적호스로 한다 그러면은 저 밑에다가 유공관에다가 아, 새들을 양옆에다 채우고, 그 다음에 점적호스로 두 줄로 쭉 갖다 깔고, 그 다음에 앞에다가 꼭지에다가 트는 것을 만들어서 두 개 다 밸브를 해 놓으면은, 어, 충분하게, 에, 이렇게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파이프가 돼서 지금 점, 예, 이 지금 쿨러가 들어갔지만은, 어, 여러분들이 한다 그러면은 이제 밭의 크기에 따라서 틀립니다만, 농수관을 오십짜리를 관을 까느냐, 사십짜리를 까느냐, 아, 아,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이렇게 좀 옮겨지는 것보다는 큰 것에서 작은 관으로 옮겨지는 것이 물의 힘을 주는 데는 훨씬 더 효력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또한, 어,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하시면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